오늘 봉독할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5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내용이 길기 때문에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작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 말고 아기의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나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리라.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리라. 아멘. 제가 토요일 날 설교문을 작성을 하면서 나는 언제쯤 설교문을 보지 않고도 여러분과 눈을 마주치며 설교를 할 수 있을까, 항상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만 해도 오늘은 그래, 원고 없이 한번 여러분들과 얼굴을 보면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 했는데 막상 아침이 되니까 다시 또 조금 <laughs> 제가 떨립니다. 성경 말씀은 때로는 보면은 우리에게 사랑과 위로를 주는 따뜻함과 온유함의 말씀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우리에게 준엄하고 꾸짖고 또 때로는 질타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그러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볼 고린도전서 5장 전체적인 말씀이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조금 무겁다 하는 느낌을 받으셨을 겁니다. 무겁다 하는 느낌은 어떻게 생각하면은 내 마음이 좀 무겁기 때문에 무겁지 않나 하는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혹시 내가 본문 중에 어떤 한 구절에 내가 누구를 모욕한 적이 있나? 아니면 내가 잠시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길을 떠난 적이 있나? 하는 이런 생각을 해볼 때는 내 자신이 좀 무거울 것이고, 또 내가 슬픔에 젖어 있거나 아니면 어려움에 젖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마음을 담대히 하라. 내가 항상 너와 함께 있고 나는 너를 사랑한다. 이런 말씀을 주실 때는 또 마음의 위로가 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린도라는 도시는 그리스에 있는 육상과 해상의 중요한 교통도시입니다. 로마 시대에는 파괴도 당하고 또 복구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다가 바울이 살았던 그 시대에는 인구가 60만에 이르는 대단히 큰 도시였다고 합니다. 그러한 도시가 상업적으로 발달이 되다 보니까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물질적으로는 상당히 많은 풍요를 누렸지만은 그와 반면에 도덕적으로 또는 윤리적으로는 상당히 부패하고 탐욕스러운 타락이 넘치는 그런 도시였다고 합니다. 당시에 살던 사람들이 고린도화되었다라는 그런 말을 한다고 합니다. 이 말은 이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아프로디테라는 여신을 숭배하면서 추악한 음행을 일삼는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질 정도로 이 도시는 무척 타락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 도시에 살고 있는 교인들에게 오늘과 같은 편지를 보냈습니다. 크리스찬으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그 삶에 대한 권면과 충고 그리고 위로가 담긴 그러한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음행을 행한 두 도덕한 자를 교회에서 쫓아내라. 악의에 찬 누룩을 갖지 말고 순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은 나아오라. 마음속에 누룩과 같은 악의를 갖지 말라. 성경에 보면은 누룩이란 단어가 참 많이 나옵니다. 누룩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빵을 발효시킬 때 쓰는 재료입니다. 이 누룩을 사용하면은 빵이 참으로 빨리 발효가 되어서 우리에게 맛있는 빵을 제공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보편적으로 이 누룩이라는 단어가 부정적으로 사용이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누룩과 같이 빠른 속도로 악이 전파되지 않도록 경계를 해야 된다 하는 그런 뜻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교회 안에서 음행을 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을 취하거나 속여 빼앗는 형제는 사귀지도 말고 함께 먹지도 말며 너희 중에서 쫓아내라고 합니다. 그러나 교회 밖에서 이러한 행위를 하는 자들은 그 심판을 너희들이 하지 말고 하느님에게 맡기되 너희들은 이들에 대해서 전도에 힘쓰라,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전체적으로 욕망에 이끌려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 교회는 단호하게 NO라고 말을 하라고 합니다. 타락한 세속 문화에 대해서도 교회는 단호하게 NO라고 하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부정에 대해서 단호하게 NO라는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유행하는 드라마, 지난 목요일 날 끝났습니다. 해를 품은 달을 혹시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근래 가장 유명한 TV 드라마입니다. 그 드라마의 전체적인 내용은 어떤 한 왕이 살아가면서 자기가 행하는 그런 정치 행태와 어느 사랑하는 여인과의 이야기를 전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왕은 자기 자신의 힘으로 스스로 왕이 되지 못하고 외척에 의해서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외척에 의해서 휘둘리게 되고 자기 자신의 의견을 제대로 모든 백성들과 신하들에게 표현도 하지 못하고 또한 자기가 사랑하는 여인마저도 아주 어려운 상황에 빠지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스토리가 전개됐습니다. 목요일날 굉장히 좋게 해피엔딩으로 끝났습니다. 그런데 그 스토리 내용에서 보면은 그 왕은 성격이 우유부단하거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아니다라는 말을 해야 할 때 그 아니다는 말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려운 상황도 겪게 되고 사랑하는 여인이 죽음과 삶의 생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내용들이었습니다. 제가 역사극을 여러분들에게 가끔 한 번씩 소개하는 것은 그 역사극에서는 어떤 세상의 힘과 진리와의 서로 상반된 충돌 속에서 보면 항상 진리가 또 사람의 진심이 승리한다는 그런 큰 교훈을 얻기 때문입니다. 학교에서도 가급적이면 역사극을 많이 보라고 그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역사극을 굉장히 제가 좋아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그동안 잘 지내고 있던 교인들을 교회에서 쫓아내거나 또는 떠나보내야 하는 그 고린도 교인들의 마음이 어땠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동안에 같이 지냈던 그 정 때문에 마음이 아팠을까? 아니면 도저히 같이 어울릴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유 이제 저 사람이 떠났으니까 참 속이 후련하다 하는 이런 생각을 했을까? 아마도 마음이 아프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제 제3의 입장에서 고린도 교회와 또 당시 교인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저런 사람은 당연히 내쳐야 한다고 우리 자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건 만약입니다. 그 사람이 교회에서 내침을 당해야 되는 그 사람이, 그 당사자가 만일 나 자신이라면은 어떻게 될까? 내가 마음속에서 누구를 음행하거나 모욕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세상 속에 속한 것들에 대한 우상 숭배를 하고 있거나 혹은 누구를 속이거나 빼앗고 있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 이런 경우에는 상황이 많이 틀려질 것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남의 경우와 나의 경우는 상당한 차이가 있기 때문이겠죠. 만약이라는 단어를 붙였지만은 상상만 해도 참 무섭고 그냥 떨리게 합니다. 누군가 저에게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똑같은 물을 마시더라도 소가 마시면 유익한 우유를 만들어내고 뱀이 마시면 해를 미치는 독을 만들어낸다고. 물론 이 의미가 다른 데 있겠지만은 사람이 각자 마음에 품은 뜻이 어떤 뜻이냐에 따라서 그 뜻이 자기와 남들에게 유익이 되는가 하면은 때로는 자기 자신의 마음도 다치고 남의 마음도 다치는 그러한 것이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본 타락과 탐욕의 상징이었던 고린도와 진리와 생명과 사랑의 상징인 하느님 나라는 크게 대별됩니다. 혹시 내가 잠깐이라도 고린도에 살고 있지는 않았는지, 아니면 나는 정말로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는지 매일 매순간 자신을 한 번쯤 뒤돌아봐야 하지 않을까요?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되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아기의 체험 논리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내 사랑하는 성도가 교회에서 쫓겨나지 않도록 항상 사랑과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 교회가 어렵고 힘들 때 내 자신은 항상 교회를 향한 유월절 어린 양과 같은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 머리 대신 이 교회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심을 항상 잊지 말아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슬프게 하는 우리가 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과 교회와 나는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는 하나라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과 능력으로 거듭난 자녀, 기쁨의 자녀인 것을 항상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몸이 각기 다른 곳에 살고 있지만, 자기의 삶의 터전에서 지내고 있지만, 우리의 영은 항상 예수님의 영 안에서 그리고 같은 우리 마음 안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행복한 교회 안에서 살고 있는 행복한 자녀임을 항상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옆 사람하고 손을 잡고 얼굴을 한번 좀 마주보시겠어요? 그리고 이런 말을 옆 사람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참 행복한 교회입니다. 당신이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당신을 참 사랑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는 참 행복한 교회이고 그래서 우리들은 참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그 마음을 항상 가지고 계시면은 교회를 떠나 있던, 교회 안에 있던 마음속에 마치 봄날 같은 그런 따뜻함이 전해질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혹시 조금 시간이 나신다면은 나는 박 전도사가 있어서 참 행복한 사람이야, 이런 생각도 가져주시면은 참 감사하겠습니다. 3월 17일 행복한 새벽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